어려운 말 안 쓰는 한의사 한의학 박사 한진입니다. 아, 오늘은 공황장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공황장애를 가지고 있는 경우 어, 증상의 경중에 따라서 상황이 다르지만 뭐 심하면 입원하는, 입원해서 어, 오랜 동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이제, 어, 가정에서 이제 태, 어, 이제 통원 치료를 통해서 어, 이제 약물 치료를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심리요법을 받는다든지 해서 공황장애 증상이 나타나는 어떤 그걸 발작이라고 하죠. 공황 발작이 나타나는 시, 어, 빈도나 지속 시간, 강도 등을 낮추는 데 초점을 맞춘, 어, 그런 치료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공황장애는 이제 다른 정신과적 질환과 마찬가지로, 어, 마음의 불안이 그 근원적인 원인이 되는데, 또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 증상이 자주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영향을 주는 몸의 컨디션 변화로서는 소화가 잘 안 되고 자주 체한다든지, 그래서 그럴 때마다 고-, 가슴이 답답하고 소통이 더 안 되니까 그래서 공황장애 증상이 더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그 이유를 살펴보면 소화가 안 되고 위장의 운동 기능이 떨어지면은 상복부가 이렇게 팽만하게 됩니다. 이제 명치의, 명치 아래쪽이 답답하고, 어, 이제 운동을 안 했는데도 복부 근육이 좀 단단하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 상복부가 팽만이 되면 그 위에 있는 횡격막을 가슴 쪽으로 압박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호흡을 할 때마다 횡격막이 상하 운동을 하게 되는데, 들숨 시에 어, 횡격막이 잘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가슴이 답답하고 소통이 안 되는 기분이 듭니다. 그것이 기존의 공황장애가 있는 사람들의 증상을 일시적으로 더 심하게 만들고, 어, 공황 발작의 빈도를 늘려주는 그런 주요 원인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이 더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가슴이 더 두근거리고 답답한데, 아까 소화가 안 돼서 가슴이 답답한 것과 비슷한 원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가슴이 답답하면 공황장애 증상이 더 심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심장이 자주 두근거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심장이 한번 수축할 때 내보내는 피의 양을 일정하게 또, 어, 힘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심장이 더 자주 두근거리지 않고서도, 더 자주 박동하지 않고서도 온몸 구석구석 혈액을 잘 보낼 수 있는 그런 심장을, 강한 심장을 만들어줘야 되고, 이렇게 심장 박동이 안정되다 보면은 정서적으로는 자연스럽게 또 이완이 되고 안정이 됩니다. 그러면 불안이라는 감정이 무의식 중에서 잘 끌어올리지 않는 상황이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공황장애 증상을, 공황장애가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잘 스스로 제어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는 강, 강인한 육체적 조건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결론은 심장과 위장이 튼튼해야 된다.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치료를 통해서 공황장애 증상의 제어가 가능하다. 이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